휴, 내년에는 갈 수 있겠지? 어? 여기가 어디지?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고? 외국인가 봐.
안녕, 여기는 너의 꿈속이야. 너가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연수구로 너를 데려왔어.
우와!
여기는 송도의 대표 랜드마크 센트럴파크. 인천에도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는지 몰랐지? 높은 건물들이 멋지지?
우와, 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
이건 연수구 공유자전거 타조야. 처음 20분은 500원, 10분에 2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신나게 즐길 수 있다고. 자전거를 타고 재미도 느끼고 환경도 지켜줘.
고마워.
그럼 이만. 너도 환경특별시 인천을 위해 노력하는구나. 일회용품을 쓰지 않는 너 너무 멋져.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 같은 걸.
오, 제대로 봤는걸? 연수구의 오페라 하우스라고 할 수 있지. 다양한 클래식 공연이 열리는 곳이야. 12월에는 조수미님의 공연도 열려.
와, 진짜 멋지다.
어? 여기는 어디야?
이곳은 각종 학술제나 공연이 열리는 컨벤시아야. 오늘도 공연이 열리나 본데?
와,
아, 맞아. 내가 너의 힐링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 서둘러.
오, 신난다. 최고였어. 연수구는 다양한 문화 체험이 가능하네. 연수구의 더 멋진 곳을 소개해줘.
내 손을 잡아봐.
와. 야경이 멋지다.
더 재미있는 걸 즐겨볼래?
정말 좋은 꿈이었어.